오늘 6월 8일 하루 일과입니다. 그냥 조용조용히 흘러간 하루였는데, 새벽 4시 10분, 16분 정도 맞춰갖고 옆집에 사람 들어오는 듯 했습니다. 새벽에 나갈 때 사람들 만나지고 그랬는데, 계략을 꾸미는 듯한 실종아동 사진 나오게끔 영상 찍어갖고 유튜브에 올리게 만들려 하네. 네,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. 사고, 이제 괴롭히는 세력 때문에 사고 발생한다 하니까, 이제 자기들이 실종아동 못 그리게 하는 것이 당연하기라도 한 것처럼, 문제 생길 짓을 하게 만든다는 거죠. 제 방에 이제 실종아동 사진들이 많이 있고, 또 계속 실종아동 그리고 있는데, 유튜브가 영리 사이트라서 그게 실종아동 사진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, 실종아동 딱 유튜브에 찍어갖고 들어가게끔, 영상 올리게끔 이렇게 한다는 거죠. 별 다른 일 없이 사고 나고인가 조용조용히 흘러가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랬는데 이제 3시 정도 돼갖고 택배기사가 왔죠. 택배기사 와갖고는 누구를 부르는데 되게 짜증내면서 부르는 그런 거에 그냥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. 이제 듣고 이따가 이제 뭔 안 좋은 느낌 같은 거 들어갖고 날씨 조정은 여호와께 생각하고 몸하고 조정해 주라고 하고 몸 괴롭히는 자들 찾으라는 그런 노래 부르면서 그렇게 했죠. 일하려고 하면은 하지 말라고 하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LG 쪽인 것 같은데, LG 하이샤스 일간 그쪽인 것 같은데, 이제 그쪽 사람들인 것 같은데, 생긴 것이 그쪽 사람들 보면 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그래갖고는 옆집도 그런 사람, 그쪽 사람들인 것 같고, 일을 하는데 대기소를 갔는데 대기소를 거기는 아니다고 하면서 다른 데 가라고 하면서 다른 데 소개시켜주는 그런 게 있었는데, 아, 전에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여기도 똑같이 하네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거 하는 거죠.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일을 시키던 사람이 하지 말라 하면서 뭐 때문에 하지 말라 했는가, 비슷하게 하면은 뭐 어떤 이유가 있었을 것인데 뭐 안 좋은 이유가 있었는가, 뭐 생각이 들어오지 않습니까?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지 하면 생각 들어오면은 하려고 하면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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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계속 못하게 해버린다는 겁니다. 그냥 그런 거 몇 번 계속 하다 보면은 할 의욕 같은 것이 상실돼 버리고, 하려고 하면은 하지 말라고 하니까 막 그런 생각들이 들어오고 막 그래갖고는 힘이 완전 싹 빠진다는 거죠. 그리고 거기 말고 이제 다른 데로 일을 가면은 너는 뭐 말해줘야 일하냐 하면서 일일이 다 말해줘야 하냐고 그렇게 하면서 괴롭히됐던가. 뭐 아무튼 그렇게 일을 못하게 만든다는 거죠.
이런 것처럼 옆집에서 지금 그 사고가 발생했죠. 히말라야 빙하 떨어지고 또 남양주 화재 같은 거 그런 거 발생해갖고 이제 그쪽 그 세력들하고 연관돼 있는가 이제 그거 한다는 거죠. 문 열 때마다 옆집 사람들 지나가는 게 더 심해졌고 또 이제 밖에 나갈 때 막 형을 조종해갖고 마주치게 만든다거나 길에서 마주치게 만든다거나 막 이래갖고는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이런 생각도 주입해갖고는 그 공황장애처럼 만든다는 거죠. 그리고 마트에서도 막 괜히 빨리빨리 하게끔 만드는 그런 것들, 그 화장지 들고 막 화장실 가려고 하고 막 그런 모습도 보이고 막 그런 빨리빨리 하게끔 만드는, 막 그 고치게끔 만들어갖고는 그 손 떨리게끔 만드는 그런 것들을 한다는 겁니다. 그 조종해갖고 그런 그 마트도 그쪽하고 그쪽인가. 지금 원래 그 예전에 다녔던 데는 그거였죠. 그 2층 아줌마 같은 사람 원래 카운터에다 안 세워놨는데 가게끔 만들라겠는가 카운터에다 세운 거죠. 그래갖고는 지금 원래 이쪽이가 그 날씨 문제 생기게 만드는 그쪽인 것 같아갖고 안 갈라겠는데 이쪽에 다니고 있다. 그 앞에 갈라가 막 가로막고 막 그런 거 해갖고 마트 앞에서 안 갈라겠는데 또 안 갈라게 하게 그 만들건 또 가게 만든다는 거죠. 그 하지 말자 정해놓고 하게끔 만든다는 겁니다. 그쪽에서 뭐 문 닫아버린다거나 뭐 그거 하면 제가 뭐 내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어떻게 하겠습니까? 뭐 하나님께서 뭐 마트를 주시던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지금 어디다 가야 되냐고 실종하는 그리게 하는다 뭐 아무튼 뭐 어떻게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고 막 해갖고 물어보고 막 글 적다가 가긴 했는데 또 그런 행동들을 한다는 거죠. 마트에서 이상한 행동들. 일하려 하면 그냥 실종하는 글이 다 끝날 수 있는데 오늘처럼 옆집에서나 형이 꼭 이상한 행동하듯이 그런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이상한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문제 같은 거 발생하니까 뉴스 같은 거 보면서 확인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이런 식으로 사고 나니까 안 괴롭혀줬으면 좋겠다. 이렇게 하는데 똑같이 또 괴롭히죠. 아니 진짜 그런가 보자 뭐 그런 식으로 테스트한가 하는 것처럼. 원래 그 사고 발생하면 안 그랬는데 그 막고꾸미고라는 회사에서 이제 사장님이 괴롭히는 겁니다. 이제 그 가로막고 이제 막 그런 식으로 해갖고 괴롭혀갖고 이제 그 전에 일했던데 서광에서 서광 사장님하고 좀 비슷하게 생긴 사람인데 이제 좀 그분 나이가 많이 먹은 대신 그런 사람인데 이제 그 하는 행동은 비슷한데 이제 딱 그거 하니까 이제 그쪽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하겠다고 대비를 하고 있었는가 똑같이 괴롭히는데 이제 그 전에는 이런 식으로 하면 뭐 하지 나간다고 하니까 그 아무 말 안 하고 그 딱 그거 하는 것 같은데 거기서는 그거 하는 거였죠.
그 딱 이렇게 하니까 내가 그러냐 말이냐 하면서 막 화를 낸다는 거죠. 아니요, 그런 게 아니라 막 하면서 이렇게 하는 그 사고 발생시키는 사람들도 있고 사고 터진가 보려고 일부러 그런 사람들도 있다고 해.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만 또 그 일부러 또 그런 그 뭐 사고 상황 발생하는 거 보기라도 하는 것처럼 또 그런 짓 하는 겁니다. 한쪽에다는 남 들어간 거 막 그렇게 깔아놓고 또 한쪽에다는 또 안 들어간 거 막 해놓고 해. 뭐 그렇게 해놓고 또 그분 또 교회 다니는 사람이어갖고 해. 그런 식으로 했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그 사람 만나고 나서 그 이제 집 앞에서 그 길 가로막히고 괴롭히는 그런 사람들 만나줬죠. 그 사람 만나고 계속 사고 발생하고 뭐 한번 참 그 알면서 뭐 뻔히 다 알면서 그 글 같은 거 적으면 다 아는 사람이 뭐 그거 뭐 사고 보고 말고 어디 갔냐고요, 그게. 그리고 국가에서 그런 사람한테 붙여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뻔히 다 그 청와대 쪽에다가 글 올리고 그러면은 그 학교 같은 데다 보내주고 그러면은 그거 하지 않습니까? 그 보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근데 그런 사람한테 보내갖고 또 그 사고 나게 만드는 게 뭐냐고요. 제 개인 일입니까? 이게 이제 지금 비 오는 거였고 개인 일도 아닌데. 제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마는 단계가 아니지 않습니까? 이게 자원봉사도 아니고 안 그러면 비가 안 내리는데 비 안 내리면 인공강우로 되도 않는데 그런 사람한테 보내버리면은 어쩌라고 해. 계속 괴롭히고 사고 나고 뭐 한두 번 사고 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테스트한 것처럼 그렇게 그거 뭐냐 그런 식으로 그 말, 그 몰아갖고는 또 말을 나오게끔 만들는 거 주는 거 자기도 잘못 감추려고 해. 그런 짓 해버리면 그게 뭐냐고 그게. 사람 위협해갖고 자기도 그 위협해갖고 그런 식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해갖고 추접하게 나온다 그런 것들만 더 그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, 그 사람들.